일품 0809 여러가지 부등식 131번 문제 풀어볼 거예요. 소속 단원은 09 2차 부등식 되겠습니다. 자, 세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실수 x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10 이하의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문제가 나왔네요. 그래서 우선 요 녀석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42예요. 7, 6에 42가 되겠네요. 플러스 x가 나오려면 마이너스 여기에 붙여주면 되지. x 플러스 7. 요식은 x 플러스 7, x 마이너스 6은 0보다 작다. 이므로 x의 범위를 구하면 마이너스 7보다는 크고 6보다는 작다라는 요런 범위가 하나 나오겠습니다. 자, 요 녀석 풀면 4, 1, 마이너스를 1에 붙여야 되므로 x 플러스 4, x 마이너스 1은 0 이상이다 라고 해서 x는 마이너스 4 이하 혹은 x는 1 이상 요런 범위가 나오네요. 자, 그런데 요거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실수 x의 범위 구하시오라고 나왔죠? 자, 요 녀석을 풀 때는 우선 뭘 생각해야 돼요? 요 녀석을 0으로 만드는 x값 2a-10, 그리고 요 녀석을 0으로 만드는 x값 a제곱 마이너스 8 중에 누가 크고 누가 작은지를 알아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런데 여기에 이런 조건이 나와 있네. 자연수 a는 10 이하의 자연수야 라고 나와 있어요. 즉 a는 기본적으로 1, 2, 땡땡땡 이래서 10까지 가는 요런 수 되겠습니다. 그럼 한번 생각해보자. 만약에 a가 1이라면 얘는 계산하면 몇 나와? 마이너스 8. 얘는 계산하면 몇 나옵니까? 마이너스 7. 오, 이쪽이 더 크네요. 얘가 더 크네요. 자, a 자리에 2 대입합니다. 마이너스 6, 2 대입하면 마이너스 4. 또 이쪽이 크네요. 자, 그래서 봤더니 커지는 비율이요. 얘는 a의 2배씩 커지고 얘는 기하급수적으로 a의 제곱으로 커지고 있어요. 당연히 누가 더 커지겠어? 이쪽 게 더 빠르게 커져. 얘가 더 천천히 커져. 원래 처음부터 얘가 컸는데 얘가 더 빠르게 커지면 계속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만약에 a가 10이라면 어떻게 되겠어요? 얘는 10일 때 얘는요 10의 제곱 100, 100에서 8 뺀 92까지 가는 거지. 결국엔 아이씨, 항상 a제곱 마이너스 8이 2a 마이너스 10보다는 크구나 라는 사실을 알았어요. 그러면 결국 요 범위를 구하면 x는 2a 마이너스 아이고 네. X는 2a-10보다는 크고 a의 제곱 마이너스 8보다는 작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. 자, 실수 조건에 기반하고 있는 부등식 문제는 수직선 그림입니다 라고 했죠. 그래서 수직선 그림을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요, 요 첫 번째 녀석 표시를 해봤더니 좀 이쪽에 그릴까? 자, 첫 번째 녀석 빨간색으로 표시해봤더니 마이너스 7보다 크고 6보다 작다예요. 자, 두 번째 그림을 파란색으로 그려봤더니 마이너스 4 이하 그리고 1 이상 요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요거 두 개는 확정이고 얘는 미확정이잖아. 우선 확정된 녀석 위에 미확정인 그래프를 그리면서 해가 존재하지 않는 그림을 찾아볼 거예요. 그래서 확정된 녀석을 우선 뽑아봤더니 예, 요 녀석이죠? 그림 그리겠습니다. 마이너스 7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4 이하이거나 1 이상 6 미만이다 라는 요 범위와 여기에 보이는 이 흰색 없나? 예. 여기에 보이는 이 녀석과 공통범위가 하나도 없어야지 실수 x가 존재하잖아요. 그런데 얘는 미확정이잖아. 그래서 어떤 경우가 가능하겠습니까? 공통범위가 이 노란색 부분하고 하나도 겹치지 않게 그림을 그리려면 이런 그림이 나오는 경우도 가능할 거고, 이런 그림이 나오는 경우도 가능할 거고, 그리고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는 경우도 가능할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요 세 가지를 하나하나 다 따져볼 겁니다. 우선 첫 번째 1번의 상황을 보도록 할 거예요. 1번의 상황에서는요, a제곱 마이너스 8이 큰 건데 이 a제곱 마이너스 8이 마이너스 7보다 작으면 좋고, 사실은 같아도 돼, 안 돼? 돼요. 둘 다 뻥뻥 뚫려 있으니까. 그래, a제곱 마이너스 8이 마이너스 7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면 공통범위가 없지. 자, 그래서 얘를 풀면 a의 제곱은 1 이하. 결국 a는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인데요. 자연수 a라고 했으므로 a는 여기에서 뭐만 존재한다? 1만 존재한다 라는 사실을 알았어요.
자, 이제 두 번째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경우는요. 2a-10은 마이너스 4보다 무조건 커야겠죠. 2a-10은 마이너스 4보다 무조건 커야 하고요. 여기에 나와 있는 누구? a제곱 마이너스 8은 1보다 작고 a제곱 마이너스 8은 1보다 작고 같아도 돼요, 안 돼요? 잠시만. 예, 여기에서도 같아도 돼요, 안 돼요? 되지. 왜? 어차피 얘는 뻥 뚫려 있어서 공통 부분은 없잖아. 얘 같아도 돼. 그리고 이쪽도 같아도 돼 라고 등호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녀석 풀면 2a는 6 이상이다 라고 나와서 a는 3 이상이다 라고 하나 나오고요. 얘는 a의 제곱 마이너스 9는 0 이하이므로 a 마이너스 3, a 플러스 3은 0 이하다. a는 마이너스 3, 3 이하다. 그래서 요거를 동시에 만족하는 a의 범위 구했더니 and로 만족하는 a의 범위는 뭐밖에 없다? 3. 하나밖에 없다. 자연수 a는 3밖에 없다 라고 나왔어요. 자, 이제 세 번째 구합니다. 여기에서는 2a-10이 6보다 크고 같아도 사실은 상관이 있어요, 없어요? 뻥 뚫려 있으니까 상관없죠. 그래서 요 녀석 풀면 2a는 16 이상, a는 8 이상 나옵니다. 그런데 8 이상인 10 이하의 자연수 a라고 했으므로 a 자리에 올 수 있는 수는 8, 9, 10 이렇게 3개가 오겠네요. 자, 그래서 자연수 a의 개수 모두 다 구하면 총 몇 개 나온다? 답은 5개 나온다 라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